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예. 제가 오늘 낮에 목사님 잠깐 뵈러 왔는데 어, 저녁에 말씀을 전해주시기로 제가 좀 준비가 안 된 모습으로 왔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분명 어, 이유가 있으셔서 이 자리에 세우신 줄 믿고 어, 함께 말씀의 귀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사랑하는 광야교회 성도들을 아버지 자리에 불러 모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이들에게 들려주고 싶어 하시는 귀한 말씀을 아버지 들려주실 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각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주님의 귀한 음성을 듣고 돌아가는 복된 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성령 하나님께 의탁하오며 살아계셔서 역사를 주관하시며 우리 삶을 주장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아까 소개를 잠깐 받았지만 저는 캐나다에 한 삼십 년 전에 갔는데 그곳에서 목사가 될 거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어, 사업을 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저에게 어느 날 하나님께서 목회자 길을 불러, 어, 목회자로 불러주셨을 때 어, 어, 받아들이기 쉽지 않았지만 아, 순종하는 마음으로 사십 세에 신학을 시작해서 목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밤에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전하기를 원하시는 기도하는 가운데 어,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가지고 함께 말씀 은혜 나누겠습니다. 우리의 달려갈 길, 누가 한번 읽어주실 수 있으실까요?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 네, 그럼 함께 읽, 예, 그러면 한, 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 절 읽고 이 절 읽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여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아멘. 사람은 누구나 자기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갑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그것을 운명이라고 하고 예수 믿는 사람은 그것을 사명이라고 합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당신은 왜 살아가고 있습니까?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답하시겠습니까? 당신은 왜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렇게 물어본다면 뭐라고 답하시겠습니까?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내가 살고 싶어서 사는 게 아니라 그냥 태어났으니까 어쩔 수 없이 살아간다라고 대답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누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났나요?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떨어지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참새 한 마리도 귀하게 생각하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으로 만드신 우리들을 얼마나 귀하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아까 찬양 부르셨죠? 왜 그토록 나를 사랑하셨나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가 못나도 내 기대대로 살아가지 못해도 우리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사랑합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가 비록 하나님의 기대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그토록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단지 우리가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목적 없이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이유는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돌아가시게, 돌아가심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그 사명을 가지고 그 사명을 주시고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잘 먹고 잘 살고 큰 집에 살고 좋은 차를 타고 다니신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맡겨진 그 사명을 다 이루고 젊은 나이에 천국으로 가셨습니다. 예수님이 자신이 져야 할 십자가에서 져야 할 그 모든 고통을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 하나님께 간절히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이 잔을 옮길 수만 있으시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십시오. 왜냐하면 그 십자가의 고통은 다른 그 어떤 어, 사형제도보다 가장 큰 고통이었다고 합니다. 다른 고통은 고통이 짧게 끝나는데 이 십자가의 고통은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여섯 시간을 매달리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피와 물과 그런 고통을 다 감내하시고 돌아가실 걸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 그 고통을 거두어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셨을 때 하나님은 예수님의 기도처럼 십자가를 안 져도 된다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라 그 십자가를 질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이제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들 앞에 가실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우리에게 무슨 사명을 주시고 이 땅에 보내셨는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언제 하나님께서 부르실지 모릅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는 우리의 죽음을 준비하며 살아야 합니다. 왜요? 어느 날 갑자기 우리는 하나님께 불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토론토에서 제가 알고 있는 어떤 권사님은 자기 죽을 걸 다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유언도 다 작성해 놓고 자기 무덤 제일 좋은 곳에다가 양지 바른 곳에서 사놓고 비석에도 자기가 원하는 글씨를 다 적어놓고, 그리고 미국에도 집이 있으니까 여행하면서 혹시 길에서 죽을 수도 있으니까 사고로 장례 보험까지 다 들어놓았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하는 말씀이, 나는 죽을 준비 다 돼 있습니다. 자녀들에게 아무 부담도 없, 줄, 줄 필요 없이 나는 이미 죽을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걱정이 없습니다. 그렇게 얘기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준비 안 된 게 하나 있었습니다. 그분을 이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지 않은, 바로 그것을 준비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에 분명히 우리에게 물어보실 것입니다. 내가 너를 세상에 보냈는데 그 사명을 이루고 돌아왔느냐? 그런데 우리는 그 생각을 하지 못하고 날마다 하루하루 그냥 살아갑니다. 꼭 죽을 날을 기다리는 사람들처럼 우리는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사명이 왜 하나님 나 이 세상에 보내셨는지 알아야 합니다. 제가 토론토에서 만난 한 목사님은 중학교 다닐 때 가출을 했는데 그래서 노숙자 생활을 일 년 동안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은 노숙자들이 얼마나 무엇이 제일 필요한지 그리고 그 삶이 얼마나 고달픈지를 알았는데 나중에 온 가족이 미국으로 이민을 가게 돼서 그 이민길에 함께 갔는데 영어를 한마디도 못해서 잘못 손을 들어서 미국 해병대를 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거기서 고, 많은 고통을 받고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을 믿고 나와서 하나님께서 너무 좋은 직장을 주신 것입니다. 미 국방성 펜타곤에서 레이더를 이렇게 조절하는 그런 일을 하셨다고 합니다. 돈을 얼마나 많이 벌었는지 결혼도 하고 큰 집도 사고 세상 부러울 것 없이 살았는데 그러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너무 잘 사니까 하나님이 자신에게 필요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하나님 잊어버리고 살다가 이혼을 당하고 자신의 모든 것을 어, 위에 사람이 자기가 무슨 정보를 빼돌린 것처럼 누명을 씌워서 그 직책에서도 쫓겨나게 되고 다시 아주 가난한 삶을 살게 되었을 때 그때 하나님께 약속했다고 합니다. 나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면 저 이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상사의 비서가 정직하게 증언하게 만들어서 이 사람의 누명을 벗겨주셨습니다. 그래서 목사가 돼서 이제 하나님, 제가 어떻게 이제 목사가 됐는데 어떻게 살아가면 되겠습니까? 제 사명이 무엇입니까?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너처럼 길거리에서 살아가는 노숙자들이 다 너의 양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텍사스에 있는 그 마약 중독자들 그리고 노숙자들, 그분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게 되셨다고 하시면서 이제 토론토를 가끔 오시면 이분이 집으로 안 가고 어디로 가냐면 다운타운으로 가서 그 길거리에서 누워있는 청소년 아이들에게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같이 길거리에 누워서 너는 어떻게 하다가 여기에 이렇게 살게 되었니? 물어보면서 그들과 함께 얘기 나누고 하다가 그들을 다 데리고 맥도날드를 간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노숙할 때 배고픈 게 가장 힘들었기 때문에 다 맥도날드를 데려가서 실컷 먹이고 그 다음에 어딜 데려가냐면 어, 모텔로 데려가서 여자는 여자끼리 남자는 남자끼리 보내서 목욕을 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씻어야 하는 것이 가장 큰 고통이었다는 걸 자기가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면 그때서야 그 청소년들이 이 목사님에게 물어본다고 합니다. 당신 누구십니까? Who are you? 영어로 그렇게 물어본다고 합니다. 당신 누군데 우리한테 이 길거리에 우리 나와 같이 누워서 우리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왜 우리를 먹여주고 왜 우리를 이렇게 씻겨 주, 주었습니까? 이렇게 물어본다는 것입니다. 그때 자기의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사역을 감당하고 계셨습니다. 우리의 과거는 우리의 사명입니다. 여러분들 어떤 과거를 갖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과거는 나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가장 잘 이해하는, 아까 그분처럼 자기가 노숙자로 살았던 그 삶을 통해서 노숙자를 가장 잘 이해하는 그런 목회자가 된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과거를 가지고 그 아픈 그 사람들을 너무나 잘 이해하는 그런 사람으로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그런 사명을 가지셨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지금 함께 어, 밴쿠버에서 이렇게 노숙자 사역을 하신 한 목사님은 목회자들이 너무 싫고 교회가 싫어서 이 복음을 부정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이렇게 모인 어떤 자리에서 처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합니다. 그분의 이름이 김용운인데 영어로는 용이라고 부르는데 이렇게 영어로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용, I love you. 그 음성이 너무나 분명해서 그때 막 떼굴떼굴 둥글면서 회개하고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했던 자신을 회개하고 이제 그 동네에서 마약으로 중독돼서 그렇게 소망 없이 살아가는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삼십 년 동안 살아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캐나다는 화장실을 만들어 놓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들어가서 마약을 하고 그러기 때문에 화장실을 만들어 놓지 않으니까 마약 중독자들이 건물의 뒤편에서 용변을 다 봅니다. 그러니까 이 목사님도 아침에 일어나서 그런 사람들이 용변 먹고 다 치우면서 어느 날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하나님, 저 이거 더 이상 못하겠어요. 제가 언제까지 이 일을 해야 됩니까? 그렇게 하소연할 때면 주님께서 다시 말씀하신다고 합니다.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느냐. 그 주님에 대한 그 사랑 때문에 그분이 다시 힘을 내서 그 사역을 감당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도 오늘 본문 말씀처럼 예수님, 예수님 믿는 자들을 잡아서 죽이는 데 있었던 그 사람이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예수를 전하는 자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자기가 예수를 너무나 안 믿었기 때문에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아는 것입니다. 나도 여러분들과 같이 부활하신 예수를 믿지 않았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마음에 빚진 자로서 예수 믿는 사람들 잡던 그 핍박하던 자기의 그 모든 죄를 회개하는 마음으로 남은 인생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과거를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나는 아무것도 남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없다라고 말씀하지 마시고 내가 비록 어, 걷지 못하고 그래서 양로원에 있다 할지라도 기도할 수 있지 않습니까? 전화해서 실의에 빠진 사람들에게 예수를 전하고 내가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지 않습니까? 언젠가 한번 제가 캐나다에서 어떤 시골에서 목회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딱 한 번 만난 어떤 한국 여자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한국으로 돌아와서 다시 살게 되었는데 여러 가지 안 좋은 일을 당해서 이제는 살아야 할 아무 이유가 없다. 수십억을 사기를 당하고 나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나, 그 생명의 끈을 놓으려고 할 때 제가 보낸 문자를 가지고 다시 살아갈 힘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무도 나는 살아갈 가치가 없음, 나는 누구에게 뭘 줄 돈도 없고 나는 아는 것도 없고 배운 것도 없고 아무도 그렇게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그것까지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들을 이해할 수 있는 마음. 저는 지금 원주민 선교를 하고 있는데 캐나다에 원주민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 원주민들은 우리처럼 이렇게 동양인처럼 생겼는데 어, 영국과 프랑스 사람들이 들어와서 캐나다를 세우면서 이 원주민들을 이제 외곽으로 다 몰아내고 많이 죽이고, 그 다음에 남은 사람들은 어떻게 했냐면 어린이들을, 자녀들을 다섯 살부터 열다섯 살까지 전부 다 강제로 데려와서 기숙학교에서 살게 했습니다. 부모를, 부모에게서 떨어뜨려놔서. 그래서 자기네 인디언 말을 배우지 못하게 했고, 그리고 영어만 배우게 했습니다. 그리고 부모를 오랫동안 못 만났기 때문에 열다섯 살이 돼서 다시 집으로 돌아갔을 때는 부모들하고 소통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고통이 너무 심하고 또 그 기숙학교에서 성추행도 많이 당하고 또 많이 맞고 자기네 말, 말을 하면 혓바닥을 바늘로 찔렀다고 합니다. 벌로. 그래서 그러면서 성경을 읽게 하고 그랬기 때문에 지금 복음을 전하면 교회를 불지르려고 합니다. 우리를 그렇게 괴롭게 하고, 그래서 그 성추행 당했던 거, 이런 모든 것들을 잊을 수가 없어서 이 사람들이 알코올 중독자가 많은 것입니다. 그거를 생각하면 잠을 잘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너무 수치스러워서 견딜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부모의 사랑을 너무 오랫동안 못 받아서 마음의 상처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술과 마약에 금방 중독됩니다. 그런데 그런 사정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저 원주민들은 어, 미개해서 저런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아픔을 이해하고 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이제 많은 그들의 상처가 치유돼서 복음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밴, 어, 밴쿠버가 있는 그 비씨주에만 삼백오십 개 정도의 부족이 있는데 그 중에 구십이 개 정도의 어, 부로, 음, 부족에 우리가 잘 복음을 전했는데, 그래서 복음이 전해져 있고, 아직도 어떤 마을은 우리 마을에 오는 건 되지만 절대로 성경을 가르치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캐나다 사람들 우리한테 와서 성경을 가르치면서 너무나 많은 나쁜 짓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람들이 가르치는 그런, 그런 종교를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말하, 저 왜 하나님께 저를 원주민 선교로 보내셨나? 제가 하나님께 여쭤봤는데 어, 저희 아버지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알코올 중독이셨습니다. 그래서 술을 마시면 뭔가를 부시고 화를 낸다는 걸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근데 저희 아버지도 그냥 알코올 중독이 된 게 아니라 자기 가장 사랑하는 동생이 어, 나이 많은 스물 몇 살에 그 동생을 잃었을 때부터 술을 마셨다고 합니다. 그 괴로움을 잊지 못해서. 그래서 저는 그런 알코올 중독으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것을 봤기 때문에 원주민들의 알코올 중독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그분들을 위한 어, 선교사로 쓰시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분명히 이 자리에, 이 자리까지 오게 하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 이 밤에 여러분들의 사명을 생각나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예, 어, 아직 조금 시간이 남았으니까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캐나다의 그 마약 중독자들, 또 미국에도 마약 중독자들이 아주 많은데 마약 중독자들을 이렇게 시설을 만들어서 다시 회복시키는 목회를 하는 목사님께서 마약 중독이 스물 몇 살, 어, 어렸을 때부터 열세 살부터 마리화나를 피고 마약 중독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 결혼을 해서 아기가 둘이 있었는데 그 아기가 한 살, 두 살짜리가 자기가 사용하는 마약을 갖고 노는 것을 보고 자기가 너무 놀랬다고 합니다. 그건 아이들이 혹시 잘못 만지다가 입에 대거나 그러면 큰일 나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가 그 마약을 다 버리고 다시는 마약을 하지 않겠다 결심을 하고 이제 차를 타고 나가서 사십오 분 만에 다시 시내로 나가서 마약을 사는 자기의 모습을 봤다는 것입니다. 마약이 얼마나 끊기가 어려우면 자기가 자기 자신을 치면서 어떻게 내가 이럴 수가 있나. 그렇게 끊기 어려운 그 마약을 주님의 은혜로 끊고 이제 목사, 목사님이 되어서 이런 시설을 운영하면서 마약 중독자들을 재활시키는 그런 사역을 하는 그 목사님. 그래서 그분은 아무리 마약 중독자들이 다시 돌아와도 다 받아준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자신도 그랬기 때문에. 그런데 그곳을 나간 마약 중독자가 스물 몇 살, 스물한 일곱 살 정도 된 마약 중독자가 나가서 자기 아내와 빵을 만들어서 팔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빵을 만들어서 이제 열심히 잘 만드니까 소문이 나서 이제 빵 가게를 차리게 됐는데 그 빵가게를 차려서 누구를 쓰느냐면 종업원들이 이제 열 명 정도 되는데 그 종업원들은 바로 마약 중독, 자기처럼 이렇게 마약 중독되었다가 이 시설에서 좋아져서 나온 사람들을 종업원들을 쓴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약 중독자들은 아무나 잘 안 쓰기 때문에 그렇게 그들에게 재활의 길을 주고 거기서 나온 돈으로 이 목사님의 사역을 돕는다는 것입니다. 자기처럼 이렇게 마약 중독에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일하시는 그 목사님, 그 목사님이 더 많이 자기처럼 이렇게 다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줄 수 있도록 자기의 인생의 꿈은 열심히 빵을 만들어서 자기처럼 다시 재활하고자 하는 마약 중독자들에게 일자리를 주고 그리고 이 목사님의 사역을 도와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 마약 중독으로부터 벗어나기를, 하나님의 은혜로 벗어나기를. 그래서 자기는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강의를 한다고 합니다. 나도 여러분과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사람을 보고 아, 나도 저렇게 될 수 있겠구나, 그런 소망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이 땅에 모신 하나님의 사명을 잘 생각해 보고 하나님은 나에게 무엇을 주셨나, 하나님 나에게 어떤 아픔을 주셨나, 나에게 어떤 과거를 주셨나 생각해 보시면서 그 과거가, 그 아픔이, 그 상처가 그 똑같은 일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고 그들을 이해하고 그래서 그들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선한 도구가 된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 미워서 그런 과거를 주신 게 아니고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라고 나에게 먼저 경험시켜 주셨다고 생각하시고, 그래서 나의 그 아픔과 상처가 다른 이들을 위로하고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선한 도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서 아무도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지 않았지만 아버지께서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아무 자격 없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러주셨사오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까지 왜 나에게 이런 삶을 주셨나? 나에게 왜 이렇게 아픈 아픔을 주셨나? 하나님을 원망했던 아버지 그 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과거는 우리를 쓰시려고 우리에게 미리 경험케 하심을 믿고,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죽을 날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며 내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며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없다고 불평하지 않게 하시고 내게 주신 건강, 내게 내가 걸어갈 수 있는 것, 내가 손을 쓸 수 있는 것, 내가 전화할 수 있는 것, 내가 눈으로 볼 수 있는 모든 것을 감사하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사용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삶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삶의 이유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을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